일 번님. 이런 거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?
네.
맞아요?
네.
이거 그냥 숫자로 하면 돼요. 숫자로 설정.
대기실에서 설정해야 되는 거죠?
아니요, 여기서도 설정돼요.
아하.
어떻게 해요?
이모트 위에 있잖아.
이거 그냥 그, 그 오른쪽 숫자, 숫자 키로 하면 돼요.
아, 이렇게.
오른쪽.
그 숫자가 자판에 오른쪽, 오른쪽 그, 뭐라 그래야 돼.
거기에다가.
거기다가 이제 하면 돼요. 이모트. 어.
어디 가요?
하틴.
왜 이렇게 핑을 안 찍어?
다들 한 템포씩 늦어. 우리 늦었어, 하틴. 하틴 가도 늦었어.
아, 솔쿼드라 생각하고. <clears throat> 의지하지 말고 팀한테. 파이팅.
아, 십 초 있다가 총이 없어. 총 좀 주세요. 그럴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탄이 없어.
어, 탄이 없어. 누가 가져갔어. Free.
클린. 뒤에
Free, free, free.
아, 짤,
짤파 한 팀?
짧은 팀.
어, 짤파 간다.
어, 완전 클린한데?
어.
아, 또 애, 애들이 요새 하틴을 잘 안 오네.
아, 이 판 깔끔하게 벡터 써야겠다.
백, 백터가 질리죠.
근데 보정기, 에이알 보정기가 나와버리네?
아, 베릴, 베릴 나온 말씀 좀 해주세요.
네.
네, 백, 일단 벡터 들고 다니다가 베릴 나오면 바꿔야지. 자기장 왜 이래? 자기장 너무 건너가야 돼요, 우리.
와, 자기장 진짜 다 피해가네?
베릴도 없고.
치킨 먹죠, 이번 판?
이렇게 빡게 맞게요. 아, 아바다리하고 빡게 맞게요.
어, 맞다. 한 번도.
예?
집에 그렇게 배그 돌아가게 컴퓨터 맞추려면 얼마 정도 들어요?
예. 예. 아, 제 거, 제 거는 좀, 좀 줬어요. 삼백?
뭐라고요?
삼백, 삼백, 이백오십? 이백오십 줬나?
되게 비싸다.
아, 근데 저는 이 좀 사, 이거 다 울트라로 돌아갈 수 있게 사양을 맞춰서. 근데 스-, 울, 울트라로 안 쓰거든요. 좀 사양 좀 낮춰도 상관없을 거예요. 아, 요새 뭐
데킥이 왜 이렇게 많이 남아?
저 두 개 주세요.
예, 진짜 두 개 드릴게요, 데킥.
예, 예약.
핑, 핑만 찍어놔줘.
레드도 있어요.
핑? 여기.
빨리, 빨리 좀 봐봐요.
나인, 나 구상.
어! 세우야, 세우야! 나와, 나와, 나와. 아씨. 또라이 새끼 아니야.
아, 망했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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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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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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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, 미치. 아, 다 붙었다. 아, 개새끼들, 진짜. 또 나만 죽네, 아.
걱정 마, 나도 이제 죽어.
기절. 컷. 하나 더.
어디 쪽이에요?
안에, 집 안에.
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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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 집 입구에서 좀 나와봐요.
내 위에.
입구에서 좀 나와봐요. 지붕 위에?
아니, 집 안에.
짜줘. 나오는 거 짜줘. 나오는 거 잡아줘. 나오는 거 잡아줘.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뒤에, 옆에.
나왔어.
뒤에.
살리고, 일단 살리고. 나이스. 잡았어. 다 컷.
나이스. 좋아요. 잘했어요.
나, 나 잘했어, 못했어요.
잘했어요.
엠, 엠이사.
아주 좋아요.
엠이사 있어요, 엠이사. 엠이사를 드세요? 아, 아니, 나 근데 왜 이렇게 무겁냐? 들고 있는 것도 없는데. 드링크가 열 개라 무거운가?
어, 씨발, 스르륵? 스르륵은 솔직히 써야 된다.
구상이 겁나 많네, 내가.
어?
가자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나 육칠사, 육칠사. 모임, 모임, 모임. 먹을 거 없어. 일단. 일단 길 건너야 될 듯.
혹시 감자 있으신 분? 감자 하나만.
감자 나 있어, 나 있어. 나 감자 하나밖에 없어, 하나밖에.
감자가 뭐예요?
주먹이요.
수류탄.
어.
아이, 놀려야죠. 아이, 진짜 안 되겠네.
<laughs> 안 돼.
고, 근데
놀리다가 저 앞에 나타나봐. 갑분싸야.
고구마 뭔지 아세요, 이번에? 고구마 뭔지 아세요, 고구마?
연막탄.
나도 몰라. <laughs>
우와, 자기장 떡, 개씹떡상이다.
이야.
저, 저도 몰라요. 고구마 저도 몰라요.
이야, 지렸다. 근데 수육 양념 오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
전, 전 집으로 갑니다.
셋이 같이 싸면 돼요.
예, 두 탄창씩만,
전 한 번 터트려 본 적 있어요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한 번에 사 킬.
두 탄, 두 탄창씩만 쏘면은 끝납니다.
<laughs>
양용차. 애, 애들 많거든요. 지금 많이 살았거든요, 애들.
다시 온다, 차.
여기 사 번 핑에 있었어요?
저는, 저는 존버 한, 저, 여기 올려놓, 여기 뭐냐, 올려놓고 쉬싸고 올게요.
이뚝 좀, 제발. 이뚝.
나왔어요. 한 명 나갔어.
오케이, 나한테 온다.
야, 둘 컷.
컷!
개피, 완전 개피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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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오. 대박.
가서 살려, 살려.
살려줄게, 살려줄게, 살려줄게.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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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좀만 들어가.
어. 감사합니다.
네네. 아, no problem, no problem.
나 한 번에 두 명 따는 요 센스 어땠어요?
Nice, nice.
응. 아.
아, 근데 자리가 안 좋아. 여기가 집이 야, 사각,
아니야. 나, 나, 난 이런 집 좋아. 나 긴 집이 좋아. 이거 올라갈 거거든. 나이스. 폭탄 날라오면 둘 다 죽어요, 여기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네 명, 네 명.
와우.
자기장 한 번 더 걸린다. 자기장 한 번 더 걸린다.
감자 없나? 이 새끼들?
두 명, 두 명 살았어, 두 명. 두 명, 두 명. 천천히, 천천히.
감자 없네? 야, 이 판 치킨이다. 이거는.
삼십오 방향.
오케이.
애니 방향 쪽.
자기장 한 번 더 줬어. 자기장 한 번 더 준다, 이제.
이거 치킨이야. 이거 못 먹으면 이상한 거야.
이쪽, 이쪽.
오케이, 오케이.
나 봤어요.
맞다고?
어, 나 본 거 같아. 앞으로 지나간다. 삼십, 삼백 방향 쪽으로.
오케이. 개피, 개피, 개피. 기절, 기절, 하나 기절.
하나 기절.
하나 더. 아, 나이스.
컷.
둘.
아, 팔 킬 빨았다.
수고했어요. 수고했어요, 수고했어요.
아, 치킨.